이정렬 판사님께서는 서지현 검사 인터뷰 어떻게 보셨습니까? 많은 분들이 굉장히 충격, 분노 이렇게 느끼고 계시는데요.
예. 두 가지가 있는데 뭐 하나는 이런 그 성추행, 뭐 성폭력 이런 이야기가 예전에 뭐 기자님들 사회에서도 얘기가 나왔었고 학교에서도 얘기가 나왔었고 뭐 방송 작가님들한테서도 얘기가 나왔고 뭐 그 미술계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상당히 많이 나왔었는데
네. 맞아요. 네. 학계, 문학계, 뭐, 예.
예. 근데 검사가 피해자가 되니까 이렇게 반향이 생기는구나라는 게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씁쓸하기는 했어요. 근데 그렇더라도 이렇게 이제 공론화가 되는 게 천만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사실 아는 사람들은 알거든요.
네.
그러니까 검사는 오히려 더 하죠. 이런 그 권력 집단 중에서도 진짜 권력 집단 아닙니까?
그렇죠.
검사 사회가.
검찰 권력.
법원도 마찬가지고요.
의원님께서는 온몸으로 그 검찰 권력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예, 겪으셨고요.
그러니까요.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셨죠.
예.
예. 그러니까 이 일련의 이런 것들이 처음에 발생 때부터 전개돼 나가는 과정이 권력을 등에 업고 일종의 여성 혐오적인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데 그런 검찰이 게재돼 있으면 더 한다니까.
네.
심하면 심하지 덜 하진 않았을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당연할 것이다. 당연한 것이다. 그리고 법원도 만만치 않게 많이 있는데
제가 그걸 좀 여쭤보고 싶었어요. 법원 안에 성범죄는 없냐? 판사들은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묻고 싶어요.
당연히 그렇지 않죠.
예.
예, 그러니까 일단 보도가 나온 것만 해도 2005년인가 2006년도에 부장판사 사람이 회식 자리에서 배석판사님 허벅지 만졌다가 이제 그게 사표를 내고 나갔고 쫓겨났고 5년인가 6년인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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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5년. 예. 예.
그리고 얼마 안 됐죠. 저기 공판관여 검사한테 성추행해가지고 예, 판사가 그부 재판장이 징계를 받은 일이 있었고 예.
예. 예. 예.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보도가 된 것들인데 사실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네.
권력을 등에 업고 그리고 어떤 여성 혐오적인 이런 이야기들이 처음에 불거져 나온 것들이 그겁니다.
네.
이 여성 판사분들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면
네.
처음에 이야기할 때 여성 판사님들 상대로 예쁘다, 아름답다, 뭐 미녀 판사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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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선배 판사들이 주로 남자 판사들이.
남자 판사들, 그러니까 남자 판사들이요. 근데 남자 판사들이를 대상으로 잘생겼다, 근육이 많다.
예. 예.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남자 판사를 대상으로는 저 판사 뭐 성실해, 재판 잘해, 판결 잘 써.
네. 네. 네.
이렇게 얘기하는데 여성 판사한테는 그렇게 평가하는 게 아니라 예뻐. 이게 먼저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법원 내에서의 또 성불평등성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더 검찰 같은 경우에는 부회식이나 이런 것들이 자주 있기 때문에 그런 은폐되고 작은 집단이지만 그 구성원 자체는 그래도 약간 다수일 수 있는데 법원은 그야말로 독립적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뚝뚝 떨어져 있으니까 정말 말 못할 피해를, 그러니까 드러나지 않은 피해를 당한 판사님들이 상당히 많을 겁니다.
부인께서 부장판사시잖아요. 그 얘기 무슨 후배들로부터 무슨 그런 고민이라든가 아니면 본인이 현직에 있을 때, 후배였을 때, 연차가 어렸을 때 그때 당했다거나 뭐 이런 얘기를 혹시 전해 들으신 적도 있으세요?
전에 들은 적도 있고 또 다른 판사님 얘기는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그럴 때는 가족이 아니라 남성 대 여성인 거죠.
네. 네.
<laughs> 그리고 저만 해도 상당히 그 예전 분위기, 그러니까 가부장적인 분위기, 남성 우월적인 분위기 하에서 법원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 그런 걸 이야기한다는 게 그렇게 그다지 도움을 줄 것 같지도 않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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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여전히 굉장히 권위주의적인 문화 속에 있고 여성의 역할, 뭐 술자리에 가면은 당연히 뭐 그 연세 많으신 그 선배 판사 옆에는 젊은 여성 뭐 판사가 앉아야 되고 뭐 이런 식의 문화가 여전히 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렇죠. 뭐 좀 예를 하나 들어드리자면,
예.
뭐 앵커께서도 아시겠지만 제가 그 왜 라면 패러디한 그거 가지고 뭐 이렇게 저쪽에서 좀 문제를 삼고 나오지 않았습니까?
예. 네, 네, 네. 예, 예.
그러면서 저를 상대로 이제 징계를 하겠다 어쩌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어요.
네.
그러면서 이제 저를 가리켜서 막말 판사 뭐 이렇게 표현을 하고, 그래서 제가 거기까지 지켜보다 좀 너무 기가 찬 거예요.
예. 네.
법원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예.
제 기억으로 아마 이제 매년 2월 달에 법관 정기인사가 있거든요.
네.
그럼 이제 새로 전입해서 더 들어오는 법관이 있고 전출해서 나가는 법관이 있잖아요.
네.
환송식도 하고 환영식도 하고 합니다.
네.
뭐 회식을 하는데 하루는 쭉 모였어요. 전입 법관 회식을 하는데 환영식을 하는데 뭐 보통 이제 뭐 법원 검찰도 그럴 거고 분위기가 법원장이 폭탄주를 제조한다 그러죠.
네. 예.
만들어서 쭉 돌립니다.
예.
한 순배씩.
예.
그럼 이제 그걸 받아가지고 한 마디씩 해요. 폭탄사라고 하죠, 그거를.
그걸 폭탄사라고.
예, 뭐.
법원 안에 이제 음주 문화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그 자리에 고등법원 부장판사가 있었는데, 네, 차관급이죠.
네. 예. 네.
그 양반이 뭐라고 하냐면 오늘 그 30초 스피치 폭탄사는 EDPS로 합시다.
EDPS?
응답 해설의 그 앞자 딴 거죠. 그래가지고 속으로 뭐 저런 <laughs> 저런 게 다 있나. 근데 그 자리에 예, 그 자리에 여성 법관들이 부지기수예요.
아, 차관급이 고등법원 부장판사가 다 있는데요.
그러니까
몇 명 정도 모인 자리였습니까?
제 기억에 한 20명 넘었던 걸로 기억해요.
20명 넘는 자리에서 고법 부장판사 누굽니까?
예.
이름 좀 알려주세요.
그거는 좀 생각해 볼게요. 제가 그분이 워낙 저 비싼 분이라 소송 걸려서 제가 손해배상을 해야 되면 저 아직 가진 게 없어가지고 제가 좀 돈 좀 모은 다음에 한번 이름 밝히겠습니다.
네. 아,
<laughs>
정말 이게 돈 모아서 <laughs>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 이게 진짜 그래서요. 예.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니까
네. 아니, 그래서 정말 했어요? EDPS를.
하더라고요. 심지어는 어느 여성 부장도 해요.
여성 부장판사도 하더라는 건가요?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번에 서지현 검사가 얘기했던 것처럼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없는 분위기, 또 얘기를 했다가는 자기만 따돌림을 당할 수도 있는, 예.
그 문화가 있으니까 왕따 당할 수도 있는 분위기.
예, 그래서 참 기가 찬 거죠. 그거를 시키는 것도 그렇고, 또 그걸 또 그렇다고 하는 것도 그렇고.
네.
그래서 요 마무리로.
의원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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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제가 그때 그런 짓거리들을 하는데 저보고 징계를 하겠다 그래서 한 번만 다음번에 회식해라.
예. 라면 패러디가 무슨 막말이냐. 나를 징계.
내가 녹음기를 품고 회식자리를 가겠다. 도대체 판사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내가 다 밝혀보겠다.
아.
그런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예를 들어드린
이 얘기는 언론에 처음 말씀하시는 거죠? 고법 부장판사가 EDPS로 폭탄사를 했다.
한 두세 군데서 얘기했는데, 네, 모르겠어요.
아, 그렇군요. 예. 저는 처음 나온 얘기인 줄 알았어요.
팟캐스트에서는 했었던 것 같고, 예.
팟캐스트였어요. 예. 의원님 법사위 오래 하셨어요.
예, 법사위 오래 했습니다.
그러면은 판사, 검사 많이 만나셨을 거예요. 폭탄사, 이런 폭탄 <laughs> 하신 적 있으십니까? 네.
법사위는 사실 이제 언젠가부터 좀 분위기가 바뀌어서 판검사들하고 그런 그 술자리 같은 걸 거의 하지 않습니다.
네. 예.
술자리를 하면 꼭 사고가 날 가능성이 많고 그 전에 사고가 많았었잖아요.
네.
그 전에 국회의원 하면서 법사위원 했던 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 출마를 그만두게 된 때는 그 국정감사나 아니면 술을 먹는 자리, 회식 자리에서 일어났던 사고들이 그 다음에 문제가 되면서 했기 때문에 저희들은 사실은 이제 국회의원들과 이렇게 판사, 검사들과 술자리를 갖는 일은 거의 없지요.
네. 음.
예, 거의 없는데 이제 말씀처럼 그 저희가 상명하복 그리고 특히나 바깥 세상은 다 민주화 됐는데 민주화를 외치고 있고 상황이 바뀌었는데 바뀌지 않는 조직이 어쨌든 검찰 조직 그리고 법관 조직도 그래서 요즘 좀 달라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문제 제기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판사들의 그 전원회의라고 하는 것들도 생기는 것이고 검사 같은 경우에는 당장 내일 발령이 날 때도 어떻게 발령이 나는지도 잘 모르고 있는다든지 아니면 얼마 전에 그 한 검사가 위에 있는 그 검사로부터 수시로 맞고 결재 서류로 머리를 얻어맞고 욕을 듣고 허리를 찌르고 이런 것에 의해서 남자 검사가 사실은 고통스럽게 자살했던 경우가 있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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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예. 네.
마찬가지로 이런 서지현 검사 같은 경우에 얼마나 오랫동안 가슴 속에 묻어 있겠었어요.
네.
얼마나 오랫동안 힘들었을 것이고 이를 악물고 울었다는 거 아니에요.
8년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잘은 모르겠지만 그녀가 쓴 일기를 보면 그 유산과도 관련되는 그럴 때 입에서 튀어나오는 그 앙다문 그 분노 이런 분노들을 가지고 말 못하는 세월이 과연 서지현 검사만이었겠는가.
네. 예. 예. 네.
이 그 특별히 술을 많이 먹고 또 위아래 상명하복의 조직 문화가 많고 또 위에 사람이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자기 승진이 결정되는 저희가 법사위 하면서 예산을 만듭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네.
꼭 이 예산은 일선에서 밤새워 일하는 검사들에게 줘라라고 이름표까지 붙여놓을 정도로 왜냐하면 법무부 그리고 대검 좀 좋은 곳에는 다 가고 싶은 곳일 거예요.
네. 예산을. 네.
근데 일선에 있는 검사들이 가고 싶으면서도 일선에서 애쓰고 있는 그런데 그 평가가 자기끼리의 조직 문화 속에서 평가, 윗사람에게 얼만큼 잘 보이느냐에 따라 평가.
네. 네.
서지현 검사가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네.
법무부 장관이 내가 있었던 그 자리는 대한민국의 가장 정의로워야 할 사람인 법무부 장관이 있던 자리였고 그 자리에서 일어난 일이었고 그런데 모두 다 눈 감았고 이런 것처럼 그 위에서 아래로부터 쫙 내려오는 문화 자체가 숨겨진 조직 문화 그것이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지금 오늘 이 이슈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정말 뜨겁게 보고 계시는데요. 시청자 의견도 많이 쏟아지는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에서 여자 부장입니다. 저도 남자 직원한테 조심합니다. 서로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화를 좀 만들어갈 필요가 있고요. 오히려 잘 됐어요. 기득권부터 싹 뜯어 고쳐야 합니다. <laughs> 이런 말씀 좀 주셨고요.
근데요, 지금 이제 앞서 말씀을 하신 대로 여성 부장도 같이 EDPS를 했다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이정렬 판사님 말씀에 따르면. 그런데 정유미 부장검사가 그 검찰 내부의 내부 통신망을 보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성희롱을 당했다면 얼마든지 선배로서 돕겠다. 그러나 피해를 당했으니 서울로 발령을 내달라. 대검으로 보내달라. 법무부로 보내달라. 이런 요구를 하신다면 도와드릴 수가 없다. 그러니까 마치 서지현 검사가 무슨 뭐 내가 이런 일을 당했으니까 그 반대급부로 뭐 대검, 그다음에 법무부 이런 좋은 데로 보내달라는 인사청탁을 하고 있는 것처럼 포장한 걸로 들리거든요. 이런 태도, 그러니까 앞에 여성, 그리고 또 이제 뭐 이런 어려움이 생길 때 여성 부장검사한테 가서 선배님 제가 사실 이런 일을 당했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상의를 했을 때, 야, 그거 너 얘기하면은 너만 다쳐, 참어. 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제일 섭섭했다는 거거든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의원님?
너만 다쳐 참아는 별거 아니네요. 오히려 이 얘기에 비하니까.
예.
아니, 8년을 참고 그리고 얼마나 잠을 못 자고 힘들었겠습니까?
예.
그런데 이것을 이제 이걸 계기로 대검으로 보내줘, 법무부로 보내줘 라고 하는 메시지로 느꼈다고 한다면 이것은 더 큰 문제라는 거죠.
네.
그리고 이것을 대놓고 이 프로세스에서 올려서 마치 이 사람에게 또 한 번의 가해를 가하는 과정이 아닌가.
네. 네.
저는 여성 부장 판사를 넘어 위에 선배 여성 부장 검사를 넘어 위에
아, 의원님 흥분하셨어요, 지금.
선배 검사 윗사람으로서 해서는 안 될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네, 예.
거기다 특별히
아, 진짜 말이 다 안 나오는 지금 상황이에요, 지금 서영은.
여자 부장 검사가 이렇게 했다는 것에 대해서 있을 수 없는 일이고요.
예, 예.
제가 생각할 때는 이런 말은 말도 안 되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여성들이 왜 참고 있는가. 참아, 너만 다칠 뿐이야. 아니, 이 얘기하고 나면 여자가 꼬리 쳤던 거 아니야? 여자가 좀 그래 보였던 거 아니야? 라는 말도 달려오게 생겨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요런 이야기를 한 데는 뭐 다른 의도가 있는 거 아니야?
네.
라는 여러 가지가 계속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예.
따라왔었습니다.
예.
이런 것들이 두렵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그리고 그때 왜 내가 이러면 안 돼요라는 말을 하지 못했을까라고 하는 자기 자책에 너무 오랫동안 빠져 있는 거죠.
자괴감. 예.
아니, 그날 안 갔으면 참 좋았을 것을.
네.
그날 안 돼요라고 얘기했으면 참 좋았을 것을. 그런데 이것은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우리 사회가 갖고 있는 조직의 문제.
네.
그런데 그 조직이 특별히 너는 틀렸고 너는 맞았어라고 하는 걸 판단해주는 검찰 조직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
그 검찰 조직에서 더 묻히고 밟히고 눌리고, 그래서 이제 용기를 내서 처음 얘기했는데 대검으로 보내달라는 이야기면 안 된다.
그렇죠.
법무부로 보내달라는 이야기면 안 된다. 지금 법무부에 있었던 사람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는데 이런 식의 꼬리를 다는 것은 2차, 3차 가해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에서는 정확하게 비판할 일이 또 저희 언론과 정치의 몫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일종의 이걸 또 이제 정유미 부장검사가 올렸기 때문에 여성 대 여성의 논란으로 그리고 진실 공방으로 지금 계속 이게 언론이 보수 언론이 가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뭐 나온 얘기가 조희진 서울 동부지검장이 어쨌든 이 사건 진상조사단 단장을 맡았는데 안태근 성추행 그런 사람 내가 못 건드린다 이런 말을 여검사한테 했다는 한겨레 보도가 나왔어요. 그런데 오늘 이제 기자간담회를 열어서 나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다. 이렇게 자꾸 이 사건의 진실 공방으로 막 몰아가고 있고 또 최교일 의원의 경우에도 누가 그런 얘기를 했냐, 어? 자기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자, 판사님 <laughs> 판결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지금 막 진실 공방을 가고 있을 때 이거 어떻게 정리가 좀 돼야 됩니까?
일단 우리 앵커께서 언론계 종사자시라 제가 좀 약간 조심스럽긴 한데요.
예. 예. 네, 아니 세게 하세요. 예, 괜찮습니다.
지금까지 봐온 언론의 행태, 제가 봐왔던 언론의 행태는 항상 뭐든지 대립구도를 만들더라고요.
갈등 구도.
예. 그러니까 어느 한쪽이 분명히 맞고 다른 쪽은 틀려요.
네.
그런데도 대립구도로 만들고 또 아니면 어느 한쪽은 99%의 목소리와 지지를 받고 있는데 1%하고 같은 비중으로 또 구도를 만들어요.
그 태극기 촛불 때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사건에서 만약에 언론이 사회적 공기로서 여론을 선도한다고 그렇게 자부한다면 이 사건의 본질은 뭡니까?
네. 네.
이게 지금 서지현 검사가 얘기를 해서 그렇지 검찰, 뭐 법원, 뭐 언론, 뭐 병원, 뭐 예술계, 문화계 전체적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성불평등, 그다음에 거기에 따른 남성이라는 권력을 업은 성추행, 성희롱, 여성 혐오가 전반적으로 지금 만연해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드러내서 깊이 반성해보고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할 것인가를 고민해야 될 차원인데 왜 이게 진실이 문제가 됩니까?
네. 예. 네. 네. 예. 학교, 뭐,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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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가요. 그러면 이 언론은 있을 필요가 없죠.
예. 전 여기 이렇게 동감 팻말 이런 거 있으면 <laughs> 들고 싶어요. 예. <laughs> 지금 이 사건의 중요한 것은 진실 공방에서 네가 잘했냐 내가 잘했냐 따지는 게 아니라 이 사건 자체를 놓고 그리고 좀 관계자들이 사과를 먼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교회에 가서 기도 먼저 할 것이 아니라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최교일 의원님이 자유한국당 의원이잖아요. 그 국조특위도 하고 뭐 이런 분인데 최순실 박근혜 국정농단 사태 때 말이죠. 이 성추행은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그걸 막 자꾸 드러내놓고 떠들면 안 된다 이런 주장을 했어요. 어떻게 보세요? 이 인식은?
전혀 모르는 일이라면서요, 처음에는. 전혀 모르는 일이고 아무것도 모르는 일인데 왜 날 끌어들이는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그래요. 예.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임은정 검사가 어떻든 증언을 또 했지요.
네.
불러서 갔더니 내 어깨를 두드리면서 하는 말, 이것은 격려야. 그러니 들쑤시고 다니지 마.
네.
라고 했다는 말이 나오고 나니까 그 다음 하는 말이 담당 검사가, 서지영 검사가 그것을 뭐 문제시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말로 하면서 말이 바뀌고 있는 거죠.
네. 예. 네. 말이 바뀌고 있죠.
예, 말이 바뀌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문제가 있을 때 문제가 있다. 그리고 그때 잘못된 것이다 라고 지적하고 끝났다면 오히려 그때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해결됐을지도 모르는 거죠.
네. 예.
그런데 그것을 위에 있는 사람이라고 해서 덮고 덮는 것이 아니라 누르고 감췄다라고 하는 게 지금 나와 있는 논란에서는 감췄다라고 하는, 그래서 그러면서 이 서지영 검사에겐 계속 불이익이 오는 과정이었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건 엄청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직권에 엄청난 남용이 되는 거죠.
네.
자신의 권력이 무엇이길래 그것을 덮고 누른 다음에 또 다시 불이익을 줬는가.
네.
만약에 그게 사실이라고 여기에서 사실이라고 얘기되고 있기 때문에 이 자체가 엄청난 문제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 판사님 말씀 그리고 또 앵커님 말씀처럼 지금 이 시점에 이 얘기가 되었으니 우리는 그 전에 있는 것들을 다 정리해서 문제가 되는 것을 정리하고 그리고 이제 이 사회에서 더 이상 이런 일들은 용납되지 않는다.
네. 네. 네.
남성, 여성, 1대1, 양성 평등 관계가 명확하게 만들어져야 사회가 올바로 갈 수 있다 이렇게 볼 것 같습니다.
앞서 이제 언론 비판하셨는데 저도 이제 공감을 하는데 또 한편으로는 언론의 입장에서 보자면 이게 검찰에서 누군가 그런 얘기를 하기 때문에 기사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얘기를 안 하면 기사가 안 돼요. 근데 누군가는 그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기사가 되는 거고 대서특필 의도적으로 뭐 더 크게 보도하고 더 축소 보도하고 뭐 이런 차이는 있겠지만 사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예. 네. 그렇죠. 그런 사실이 있는 것까진 좋은데.
네, 그러니까 그거를 저는 어떤 거냐면 검찰 내부가 이것을 자성하고 반성하고 이게 아니라 자꾸 진흙탕 싸움으로 만들어서 가는 것은 어떻게 보시냐는 거죠.
네.
특히 이제 그 박상기 법무장관에게 문제 제기를 한 바 있었다는 보도가 또 나왔어요. 그런데 왜 지금까지 이 사건이 해결되지 못하고 왔을까에 대한 의문도 국민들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두 가지입니다.
네, 네,
하나는 사실을 얘기하는 건 좋은데 그 사실을 과연 국민들이 알 필요가 있는 사실이냐.
네, 네,
정유미 부장검사가 뭐 이런 말을 했다고 하는데 저는 오늘 처음 알았거든요.
예.
이걸 왜 알아야 됩니까, 우리가? 쓸데없이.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얘기를 한 바 있는데 이런 말은 잘못된 것이다라고 논평을 내시던가 그런 차원이라면 좋아요.
네,
예, 이거 지금 순전히 정유미 부장 같은 경우에는 자기 이해관계잖아요. 서지영 검사가 이건 막 이름이 나오고 뜨고 있네?
네.
이렇게 해서 요직으로 가면 내 자리가 위태로울 것 같은데? 어쩌지? 이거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밖에 안 읽힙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자기의 이해관계가 관련돼 있는 거지. 이게 왜 검찰 내부 통신망 이 프로스에 올라가는지 공개적으로.
네.
그냥 둘이 만나서 얘기를 하시든가.
네.
예, 그랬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이 사건 관련해서 법무부에 얘기 들어갔어요.
네.
법무부 장관이 지시했습니다. 지금 여기에 서지현 검사의 법률 대리인이라고 하는 김재련 변호사가 그런 얘기를 하던데 김재련 변호사 이런 얘기할 자격 없습니다.
네.
그 양반 화해치유재단 들어가가지고 뭐 했습니까? 위안부 할머니들 그 피해자들 생각과 이해관계에 반하는 짓을 했던 사람이 그 성폭행 변론 몇 번 했다고 지금 서지현 검사 변론하고 나섰어요. 근데 법무부 얘기해서 법무부에서 지시했어요, 장관이.
네.
왜 안 됐습니까? 우병우가 살아있었거든요. 왜 서지현 검사 지금 얘기했습니까?
네.
이거 다 정권 바뀌어서입니다. 그 덕입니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병우가 구속되니까 안태근이 누굽니까?
네.
우병우 라인인데. 당연히 얘기하는 순간 어떻게 되겠어요?
아.
우병우가 시퍼렇게 살아있는데 안태근을 어떻게 건드립니까? 당연히 말 못하죠.
아.
그런데 그런 거 이런 거 해서 다 참다가 거기서 못 참은 거죠.
예.
저 사람이, 저 범죄자가 자기가 뭐 교회 가서 간증을 하겠다니 뭐 구원을 받았다니 그런 가증스러운 꼴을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아하. 네.
그걸 우리가 이해를 해야죠. 오죽하면 저렇게까지 나섰겠느냐라고요.
아. 그러니까 법조 안에 지금 맥락을 쭉 짚어주셨어요. 서영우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한 말씀만 예 더 드릴게요.
한 말씀만 더. 예.
이거 언론이든 어디든 간에 진흙탕 싸움으로 만들려는 자들 전과자입니다.
네. 네.
자기들이 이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전 단언합니다.
아, 전과자다.
네, 자기들이 그랬을 겁니다.
아. 동아일보에서 썼는데, 그거. <laughs> 서영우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clears throat> 박근혜, 김기춘, 최순실 그리고 우병우 라인이 있는 한 그 민정수석 라인의 그 검찰은 그 민정수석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아니면 거기에 하고 같은 편이었던 거죠.
네. 네. 네.
같은 편으로서 그 박근혜 정권의 국정농단을 지적하는 모든 것들을 덮고 억압하고 그리고 수사하고 파헤치고 그런 과정 속에
네. 네.
제일 큰 피해자 되시잖아요.
서지현 예, <laughs> 큰 피해자입니다.
네. 네.
거기에 서지현 검사는 이야기를 할 수도 없었던 거죠. 그리고 하늘을 나는 새도 떨어뜨리는 권력입니다.
네.
검찰국장은 아주 높은 자리고요.
네.
그 검찰국장을 넘어 최교일 그 국회의원은 서울중앙지검 지검장까지 했었습니다.
예. 네.
그리고 그 여당의 국회의원입니다.
예.
모든 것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다 파헤쳐지고 재단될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이 여검사는 자신의 이야기를 절대 할 수 없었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정렬 판사님처럼 이건 아닌데 라고 하는데도 말 못하고 참아온 사람들이 많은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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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저는 여기에서 그 지금 문무일 검찰총장을 비롯해서 검찰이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철저히 조사하겠다.
네.
그리고 문제가 있는 것 다 드러나겠다.
네.
라고 했으니 철저히 조사하고 문제가 있는 것 드러나게끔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예.
가다가 또 유야무야하거나 머뭇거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게 옆에서 치고 나가야 되겠죠.
그러니까요. 언론이 감시를 해야죠. 그리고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서지영 검사가 얘기했던 성폭력 사건이 정말 사실로 존재한다는 거고요. 이것이 사실이고 그 관계자가 있다면 이것도 명명백백하게 밝혀서 반드시 처벌해야 되는 사건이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면서 그 검사하다가 또 판사하다가 사고 쳐서 문제 생겨서 옷 벗으면 변호사 하면 되지 뭐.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변호사 개업할 때 윤리 기준을 높여서 이런 사람들 변호사도 하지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여론도 있습니다.
변호사 되는 거 별로 그렇게 안 쉽습니다. <laughs> 아우, 되게 어렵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사무장 하는 거예요?
<laughs>
<laughs> 네.
이정렬 판사님 변호사 못하신 얘기 들으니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예.
정말 그래서
의원님 누명 쓰신 게 훨씬 더 큽니다.
아, 왜 이러세요?
그 당시
이런 분위기 아닌데.
변호사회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정렬 판사님의 변호사 업무를 막았는가 다시 한번 그것도 돌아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문제가 있는 것을 지적했다가 당시 변호사회가 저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었어요.
네.
그리고 성명서까지 내더라고요.
네.
근데 나중에 그게 사실이 아니라 내리는 일도 있었는데요.
네.
저는 간혹 조직과 집단이 그 옳지 못한 곳에 대해서 옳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앞장서는 경우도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런 것에 대해서 한번 돌이켜 그 집단이 반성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지금 우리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러한 사례가 밖으로 나가서 변호사 하면 돼라고 하는 세상을 만들지 않도록 작업을 해야죠.
네. 네.
대법관을 퇴임하고 나오면 얼마나 많은 전관예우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얼마 전에 대법관 두 분 청문회를 했는데요.
그렇습니다.
청문회 하면서 그분들 이야기했습니다. 대법관 하면 절대 변호사 하지 않겠다. 그리고 사회 공익을 위해서 하겠다라고 한 것처럼 검사를 해서 이런 일 있으면 나오면 그냥 변호사 하면 돼.
네. 네.
이러지 못하게 이제 정치 제도를 바꿔 나가야지 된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제가 그 어떤 할머니가 계셨어요.
네.
어떤 할머니가 자기가 어린 시절에 성폭행을 당한 거예요. 성폭행을 당했고 결혼을 했어요. 결혼하고 자식들을 낳았고 자식들이 또 이제 결혼했어요. 이제 할머니가 돼서 이제 찾아오신 겁니다. 저 사실은 과거에 이런 일이 있었는데 이거 성폭행 당한 거 맞지요? 라고.
조금 전에 앵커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검찰 내에 이제 서지영 검사의 이야기로 성폭행이 있었던 것이 사실로 이야기되고 있다라고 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그 자신이 그것을 내놓기까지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얼마나 두렵고 검사라고 하는 자리가 있고 여성이라고 하는 자리가 있고 엄마라고 하는 자리가 있고 그리고 관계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이 과정에서 이것이 낱낱이 드러나되 그 피해자에게 또 다른 피해가 가지 않게 하는 것이 꼭 필요하고 우리는 이제 당신들은 사회를 바로잡아 나가는 가장 귀한 역할을 한 분들이다라고 보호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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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진짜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이게 낙인을 딱 찍어가지고 그랬다는 거 아니야 뭐 이러면서 지금 계속 이상한 소문을 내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고 이 사건에 정말 그 천착해서 본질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제2차, 3차 피해가 없도록 해야 된다는 말씀은 진짜 중요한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시간이 많지 않아서 이 얘기를 꼭 해야 되는데요. 판사 블랙리스트 관련해.